일일팔구 누누기도회 이백구십팔 번째 열왕기상 칠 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자기 왕궁을 십삼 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 그가 레바논 나무로 왕궁을 지었으니 길이가 백 규빗이요 너비가 오십 규빗이요 높이가 삼십 규빗이라. 백향목 기둥이 네 줄이요 기둥 위에 백향목 들보가 있으며 기둥 위에 있는 들보 사십오 개를 백향목으로 덮었는데 들보는 한 줄에 열다섯이요 또 창길이 세 줄로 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대하였고 모든 문과 문설주를 다 큰 나무로 네모지게 만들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대하였으며 또 기둥을 세워 주랑을 지었으니 길이가 오십 규빗이요 너비가 삼십 규빗이며 또 기둥 옆에 한 주랑이 있고 또 그 앞에 기둥과 성돌이 있으며 또 심판하기 위하여 보좌의 주랑 곧 재판하는 주랑을 짓고 온 마루를 백향목으로 덮었고 솔로몬이 건축한 왕궁은 그 주랑 뒤에 다른 뜰이 있으니 그 양식이 동일하며 솔로몬이 또 그의 장자들이 다른 달을 위하여 집을 지었는데 이 주랑과 같더라. 이 집들은 안팎을 모두 귀하고 다듬은 돌로 지었으니 크기대로 톱으로 켠 것이라. 그 초석에서 처마까지와 외면에서 큰 뜰에 이르기까지 다 그러하니 그 초석은 귀하고 큰 돌 곧 십 규빗 되는 돌과 여덟 규빗 되는 돌이라. 그 위에는 크기대로 다듬은 귀한 돌도 있고 백향목도 있으며 또 큰 뜰 주위에 다듬은 돌 세 켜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 켜를 놓았으니 마치 여호와의 성전 한 뜰과 주랑에 놓은 것 같더라. 솔로몬 왕이 사람을 보내어 히람을 두로에서 데려오니 그는 납달리 지파 가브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니 놋쇠 대장장이라. 이 히람은 모든 놋일의 지혜와 총명과 재능을 구비한 자이더니 솔로몬 왕에게 와서 그 모든 공사를 하니라. 그가 놋기둥 둘을 만들었으니 그 높이는 각각 십팔 규빗이라. 각각 십이 규빗 되는 줄을 두루 말고 또 놋을 녹여 부어서 기둥머리를 만들어 기둥 꼭대기에 두었으니 한쪽 머리의 높이도 다섯 규빗이요 다른 쪽 머리의 높이도 다섯 규빗이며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를 위하여 바둑판 모양으로 얽은 그물과 사슬 모양으로 땋은 것을 만들었으니 이 머리에 일곱이요 저 머리에 일곱이라. 기둥을 이렇게 만들었고 또 두 줄 석류를 한 그물 위에 둘로 만들어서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에 두르게 하였고 다른 기둥 머리에도 그렇게 하였으며 주랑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에 네 규빗은 백합화 모양으로 만들었으며 이 두 머리에 있는 그물 곁 곧 그 머리에 공 같은 둥근 곳으로 돌아가며 각기 석류 이백 개가 줄을 지었더라. 이 두 기둥을 성전의 주랑 앞에 세우되 오른쪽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야긴이라 하고 왼쪽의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보아스라 하였으며 그 두 기둥 꼭대기에는 백합화 형상이 있더라. 두 기둥 공사가 끝나니라. 또 바다를 부어 만들었으니 그 직경이 십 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다섯 규빗이요 주위에 삼십 규빗 줄을 두를 말하며 그 가장자리 안에는 돌아가며 각이 있는데 네 규빗에 열 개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렀으니 그 각은 바다를 부어 만들 때에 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소 열두 마리를 바쳤으니 셋은 북쪽을 향하고 셋은 서쪽을 향하였고 셋은 남쪽을 향하였고 셋은 동쪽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뒤는 다 안으로 두었으며 바다의 두께는 한 손 너비만 하고 그것의 간은 백합화 양식으로 장자와 같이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이천 밧을 만들더라. 또 놋으로 받침 수레 열을 만들었으니 네 받침 수레의 길이가 네 규빗이요 너비가 네 규빗이요 높이가 세 규빗이라. 그 받침 수레의 구조는 이러하니 사면 옆 가장자리 가운데는 칸이 있고 가장자리 가운데 판에는 사자와 소와 그룹들이 있고 또 가장자리 위에는 놓는 자리가 있고 사자와 소 아래에는 화환 모양이 있으며 그 받침 수레에 각각 네 노바퀴와 노축이 있고 받침 수레의 네 발 밑에는 어깨 같은 것이 있으며 그 어깨 같은 것은 물두멍 아래쪽에 부어 만들었고 화환은 각각 그 옆에 있으며 그 받침 수레 위에 돌이켜 높이가 한 규빗 되게 내민 것이 있고 그 면은 직경 한 규빗 반 되게 반원형으로 우묵하며 그 나머지 면에는 아로새긴 것이 있으며 그 내민 판에는 네모지고 둥글지 아니하며 네 바퀴는 옆판 밑에 있고 바퀴축은 받침수레에 연결되었는데 바퀴의 높이는 각각 한 규빗 반이되 그 바퀴의 구조는 병거 바퀴의 구조 같은데 그 축과 테와 살과 통이 다 부어 만든 것이며 받침수레 네 모퉁이에 어깨 같은 것이 넷이 있는데 그 어깨에는 받침수레와 연결되었고 받침수레 위에 둥근 테두리가 있는데 높이가 반 규빗이요 또 받침수레 위에 버팀대와 옆판들이 받침수레와 연결되었고 버팀대 판과 옆판에는 각각 긴 곳을 따라 그룹들과 사자와 종려나무를 아로새겼고 또 그 둘레에 화환 모양이 있더라. 이와 같이 받침수레 열 개를 만들었는데 그 부어 만든 법과 크기와 양식을 다 동일하게 만들었더라. 또 물두멍 열 개를 놋으로 만들었는데 물두멍마다 각각 사십 반을 두께 하였으며 네 물두멍의 직경은 네 규빗이라. 열 받침수레 위에 각각 물두멍이 하나씩이더라. 그 받침수레 다섯은 성전 오른쪽에 두었고 다섯은 성전 왼쪽에 두었고 성전 오른쪽 동남쪽에는 그 바다를 두었더라. 히람이 또 물두멍과 부삽과 대접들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전의 모든 일을 마쳤으니 곧 기둥들과 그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들과 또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를 가리는 그물들과 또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그물에 두 줄씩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게 한 성품 사백 개와 또 열 개 받침수레와 받침수레 위에 열 개의 물두멍과 한 바다와 그 바다 아래의 소 열두 마리와 솥과 부삽과 대접들이라.
네 그물에 기둥 위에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이 모든 그릇을 빛난 놋으로 만드니라. 왕이 요단 평지에서 숙곳과 사르단 사이에 찾은 흙에 그것을 부어내어 기구가 심히 많으므로 솔로몬이 다 달아보지 아니하고 두었으니 그 놋 무게를 능히 측량할 수 없더라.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단과 진설병과 금상과 내소 앞에 좌우로 다섯씩 둘 정금 등잔대며 또 금꽃과 등잔과 불집게며 또 정금 대접과 불집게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을 옮기는 그릇이며 또 내소 곧 지성소문의 금돌적이와 성전 곧 외소문의 금돌적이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물건 곧 은과 금과 기구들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두었더라. 아멘.
열왕기상 칠 장 시 솔로몬의 왕궁 함께 읽겠습니다. 레바논 목재로 궁을 짓네. 솔로몬 왕궁을 건축하네. 비바람 눈보라도 마다치 않고 재판정인 왕자실도 짓네. 손재주가 뛰어난 기술자는 두 개의 성전 기둥을 세우네. 설계대로 모두 백향목, 들보와 판자도 백향목. 성전에서 사용할 비품과 내부 장식은 히람의 솜씨, 청동바다 물통을 만들고 받침대와 대야도 만드네. 성전에 필요한 것들을 빠짐없이 만드네. 정성을 다한 크고 작은 기구 금으로 덮어서 마무리하네. 솔로몬 왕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한 후에 성전 앞에 두 개의 큰 기둥을 세웠습니다. 이 기둥, 이 기둥에 솔로몬 왕은 이름을 붙였습니다. 하나는 야긴이라고 하고 다른 하나는 보아스입니다. 이 야긴은 성전 왼쪽에 세워져 있고 보아스는 성전 오른쪽에 세워져 있습니다. 이 첫 번째 기둥 야긴은 겸손의 기둥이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 이 성전은 하나님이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이 야긴이라는 말은 저가 세우리라. 예, 하나님이 세우신 이 성전, 겸손하게 그 성전에 들어가는 것을 말하고 있는데 바로 솔로몬의 신앙의 고백입니다. 둘째 기둥 보아스, 바로 이 보아스는 믿음의 기둥입니다. 여호와의 능력으로 영원히 지켜주시리라. 이 보아스의 뜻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세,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받기를 원하는 그 믿음, 이 믿음의 기둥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받으려면 믿음이 좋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 교회의 기둥과 같이 하나님은 그 충성된 일꾼으로 믿음의 사람을 쓰십니다. 이렇게 솔로몬이 두 기둥을 세우고 그 기둥에 이름을 붙인 것, 성전에 들어갈 때에 어떻게 들어가야 될지 이것을 말하고 있죠. 겸손함으로 믿음을 가지고 들어가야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겸손이 바로 앞에 있고 믿음이 뒤에 있는 그런 의미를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믿음이 앞에 가는 것, 그래서 겸손이 뒤따라가는 것보다는 겸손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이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겸손한 믿음 하나님 앞에 구하시고 확신 있는 믿음, 하나님의 능력으로 영원히 지켜주실 수 있는 그 능력을 믿는 믿음, 이 믿음을 구하셔서 하나님 앞에 큰 능력도 받고 하나님 귀하게 쓰시는 교회의 기둥과 같이 되셔서 하나님 우리에게 날마다 날마다 복을 주시고 함께 하시고 은혜로우신 그 하나님의 자녀답게 승리하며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열왕기상 칠 장 비바람이 치는 날도 함께 부릅니다. 비바람이 치는 날도 햇볕 쨍쨍 쬐는 날도 솔로몬은 자기 왕궁 건축 계속하느라 놋기둥의 장인이라 기둥 두 개 만들어서 성전 앞에 세우느라 번쩍이는 놋기둥 화려한 그 왕궁에서 솔로몬 살리라 여태 동안 화려한 그 왕궁에서 솔로몬 살리라 영원토록. 성전대로 비품 모두 장인이란 만드느라 청동바다 은동같이 모두 그가 만드네. 성전 예배기물 모두 빠진 것이 하나 없이 정교하게 제작하는 히람 솜씨 화려한 그 왕궁에서 솔로몬 살리라 몇 해 동안. 화려한 그 왕궁에서 솔로몬 살리라 영원토록. 칠 년 육 개월에 걸친 성전 건축을 마친 솔로몬은 자신의 궁전을 건축합니다. 이 공사는 십삼 년에 걸쳐 이루어졌습니다. 솔로몬은 성전 완공 후에 성전에 비치할 각종 기물과 비품을 제작하였습니다. 두 놋기둥, 놋바닥, 받침, 물두멍, 놋그릇, 금그릇 등이 그것입니다. 이것들은 주로 놋으로 제조되어 성전 안뜰에 비치되었습니다. 두로의 놋기술자인 히람에 의해 만들어졌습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 솔로몬은 겸손과 믿음으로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는 그 자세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겸손한 확신 있는 믿음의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 주의 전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오늘도 지금까지 살아감을 고백합니다. 칠 년 육 개월에 걸쳐 성전 건축을 마친 솔로몬 왕 자신의 궁전을 건축하였습니다. 이 공사 십삼 년에 걸쳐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이 땅 오늘 성전에 솔로몬 왕 성전에 비치할 각종 기물과 비품들을 제작하였는데 놋으로 제조되어 이 성전 안뜰에 비치되었습니다.
전하여 아버지 아버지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말씀을 지나게 감사합니다.
두로의 놋기술자 히람에 의해 만들어졌습니다.
우리를 받아주시며 주시고 주시옵소서.
성전 앞에 두 개의 큰 기둥이 세워졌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기도하시며 아버지 같이 하시옵소서.
솔로몬 왕은 기둥에 이름을 붙입니다. 이 기둥 하나는 야긴이라고 이름을 짓고 또 다른 기둥은 보아스입니다.
하나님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시고 하나님의 하나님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시어 주시옵소서.
첫째 기둥 야긴, 겸손한 기둥을 말하고 있습니다. 저가 세우리라. 이렇게 성전 하나님께서 세우심을 뜻하는데 하나님 앞에 항상 겸손해야 될 것을 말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으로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는 이 둘째 기둥 보아스와 같이 믿음을 갖고 여호와의 능력으로 영원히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그 능력을 믿고 하나님 능력으로 능력의 믿음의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게 하시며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따라 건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믿음의 성도, 교회의 기둥이 되고 하나님께서 믿음의 성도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어 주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영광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시옵소서. 주여.